안녕하세요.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. 오늘도 이제 구독자님하고 제가 이제 가까운 곳으로 지금 동출을 진행해 봤고요. 오늘도 이제 구독자님께서 이제 매운탕을 좀 드시고 싶다고 하셔갖고 제가 빠가사리하고 메기를 잡으러 나왔습니다. 오늘은 조금 많은 이제 4명의 동출을 같이 했고요. 오늘은 빠가랑 메기 좀 많이 잡아야 되는데, 메기 이제 산란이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이제 메기 뭐 잘 나올 때는 10마리 이상씩 열댓 마리씩 좀 잡았는데, 오늘은 제가 메기 한 마리도 못 잡았고요. 요 가까이 계신 분들하고 이제 좀 잡았는데, 오늘 저는 뭐 붕어만 나왔습니다. 이렇게 보시다시피 붕어 몇 마리 잡았고, 가차에 계시는 지인분에서 9치, 8치 이렇게 붕어들 이렇게 몇 마리 잡았고요. 9치, 8치 이렇게 되는 거 좀 잡았고, 빠가사리 한 10여 마리 정도 잡았습니다. 빠가사리도 저 굵은 건 9치급, 요거는 9치급 되겠네요. 월척급 되겠네요. 얘는 아따 9치, 월척 거의 육박하는 9치급 빠가 몇 마리 하고 6치, 7치 빠가 주종으로 나왔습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빠가사리하고 이제 메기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지금 이 시기에 빠가사리하고 메기 산란 중부권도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가 슬슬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 많던 메기 오늘은 딱 두 마리 나왔습니다. 4명이서 이제 5자급, 6자급 육박하는 메기 두 마리밖에 못 잡았고, 이제 빠가사리는 조금 많이 나왔습니다. 한 1인당 한 10여 마리씩 정도 잡은 것 같고요. 지금 같은 시기 아직 이제 빠가와 메기 이제 슬슬 산란기 마무리되어 가고 있으니까 이제 마리수는 이제 슬슬 줄어들고 있습니다. 출조하시는 분들 그 점 참고하셔갖고, 이제 막바지 메기 빠가 시즌 마무리되기 전에 한 번쯤 마리수 매운탕거리 잡으러 출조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경기도 시흥시 물왕동에 있는 낚시가는길 매장에 찾아오시면 이렇게 동출하셔서 이제 굵직한 메기 빠가 이렇게 만나실 수 있으니까 같이 한번 출조해 보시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. 오늘은 뭐 짬낚시 한 5시간 정도 했습니다. 5시간 정도 해서 뭐 붕어들 그리고 빠가사리 솔찬게 잡았으니까 뭐 나름 재밌게 낚시하고 철수하게 됐습니다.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좋은 조황정보 포인트 소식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